강제가 참을 수 없이 킹받네요.
왜요? 그래서 물음표 했잖아요. 아, 빡치네요. 그래서 물음표 했잖아요. 좀 입 다물고 게임 좀 해보려고.
다물고 게임해봤자 뭐가 달라지나요?
에?
안녕하세요 히히에.
오, 회장님 오셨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10개매요.
아!
님 마지막 후원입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 히히에.
니 근데 쏘실 거면 도네이션으로 좀 쏴주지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.
제 딸이 님 좋아해서요 히히에.
따님이 혹시 몇 살이시죠? 제가 지금 몇 년째 솔로인데 따님분을 기다릴 수 있거든요. 딸이 21살이라고요?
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
아, 아버님, 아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근데 이렇게 뭐 해드리는 것도 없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취소하시는 건 아니죠? 저번에 나 몇십만 원 받았을 때 있지, 거의 대부분 취소했어. 500명이 팔로우 좀. 아, 감사합니다.